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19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4장부터 6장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판결하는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으로 견고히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솔로몬의 나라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라고 하는데요. 기억나십니까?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늘의 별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나의 백성을 번성하게 하신다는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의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났고 주변국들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의 치아에서 백성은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야말로 태평성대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당연히 솔로몬 왕이 누린 영광 또한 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솔로몬 왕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그에게 듣는 마음 또 다른 표현으로 넓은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3000편의 잠언과 105편의 노래를 지은 지혜자요 음악가이기도 했습니다. 5장부터는 성전 건축에 관한 이야기가 자세히 소개됩니다. 아버지 다윗 왕의 소원은 하나님이 머무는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뜻대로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기로 선언하고 모든 준비를 마칩니다. 근데 여기서 눈여겨 볼 것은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도 아버지 다윗의 이름을 기리기 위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두로의 히람 왕이 성전에 들어갈 모든 백향목을 공급해 주기로 하고 솔로몬과 약조를 맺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성전을 지었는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에 필요한 돌은 다 다듬어서, 바깥에서 다듬어서 가져왔으므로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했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머무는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건축 현장에서조차 최소한의 소리만을 허용했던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지어졌습니다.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야란기상 4장부터 6장까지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제 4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아는 서기관이요 아힐루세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분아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야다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돈이라은 노동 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후리어, 마가스와 사알빔과 베세메스와 엘론벳 하나에는벤데겔리요 아룻보세는 벤헤세신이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온 지방에는 벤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나과 무기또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온 땅은 아힐루세 아들 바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무홀라에 이르고 용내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모세는 벤게베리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문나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노빛장장 있는 6 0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이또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나달리에는 아히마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로셈는 후세의 아들 바나요 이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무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베리니 그 땅에서는 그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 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곡으요 굵은 밀가루가 60곡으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숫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부엘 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오 마병이 만 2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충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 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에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호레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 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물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제5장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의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삭슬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자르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제목과 잣나무 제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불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제목과 잣나무 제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루와 맑은 기름 이십 고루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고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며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3,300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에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 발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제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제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년 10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수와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붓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층 다락의 너비는 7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넓판으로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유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들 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만 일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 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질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십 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십 규빗이니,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십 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색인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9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제 119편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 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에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돌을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읍졸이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후대하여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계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우며 나의 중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름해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